크리퍼가 집을 나간 사이 크리퍼의 집을 터뜨리세요. 네, 안녕하세요, 바위골렘입니다. 오늘도 한번 재밌게 무엇을 해드릴까 하는데요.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모드는 바로 이 모드입니다. 이곳은 마인크래프트 세계. 마인크래프트 세계에서는 자기 몸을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자, 바위골렘이 어떻게 하는지 지켜볼까요? 일단 나무를 캔 후 소를 잡아서 가죽을 얻습니다. 그 후에 작업대를 이용하여 가죽 갑옷을 만들어 입는군요. 하지만 여러분은 그것으로 만족하십니까? 뭐야, 누가 말하는 거야? 여기 어떠한 블럭으로도 갑옷을 만들 수 있는 기능성 갑옷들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와, 갑옷의 종류가 이렇게나 많단 말이야? 자, 그럼 이제 갑옷의 기능에 대해 알아볼까요? 좋아요! 발사기 갑옷. 이 발사기 갑옷은 화살을 무려 16방향으로 발사할 수 있습니다. 무려 16방향으로요. 이 발사기 갑옷과 함께라면 그 어느 것도 두려울 것이 없겠죠? 좀비한테 둘러싸이셨다고요? 발사기 갑옷과 함께라면 문제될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갑옷은 화살을 16방향으로 발사시켜주거든요. 기억하세요. 16방향입니다. 슬라임 갑옷. 이봐, 아까부터 저 랜턴이 왜 깜빡이는 거야? 아하, 자네 그것도 모르나. 저건 비행기가 곧 추락한다는 뜻일세. 승객 여러분들, 비행기가 곧 추락할 겁니다. 죽기 싫으시면 빨리 탈출하세요. 아니, 뭐라고요? 비행기가 추락한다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빨리 조종이나 하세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비행기가 추락하고 있습니다. 빨리 탈출하세요. 아니, 그럼 낙하산은 어디 있는데요? 하하, 저희 항공에서는 낙하산을 취급하지 않습니다. 대신 슬라임 갑옷이 들어있죠. 자, 빨리 슬라임 갑옷을 입고 뛰어내리세요. 아니, 살았잖아. 이 갑옷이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스펀지 갑옷.
수영장 파티에 혼자 초대받지 못하셨다고요? 걱정 마세요. 그런 당신을 위해 스펀지 갑옷이 있습니다. 아니, 누가 물을 뺀 거야? 오, 다이아몬드잖아. 빨리 캐야지. 살려주세요! 걱정 마세요. 스펀지맨이 왔으니까요. 스펀지맨! 와, 살았다! 스펀지맨! 피스톤 갑옷. 좋아하는 여자가 있으시다고요? 그런데 너무 부끄러워서 말도 못 걸고 있다고요? 그런 당신을 위해 끈끈이 피스톤 갑옷이 있습니다. 이 갑옷으로 좋아하는 여자를 끌어오세요. 물론 철벽녀를 위한 그냥 피스톤 갑옷도 있습니다. 따! TNT 갑옷. 아, 정말 평화로워 보이는 집이군요. 하지만 불청객이 찾아온다면 어떨까요? 5분 후. 자꾸 집을 부수는 크리퍼에게 복수하고 싶다고요? 그런 당신을 위해 TNT 갑옷이 있습니다. 이곳은 크리퍼의 집. 크리퍼가 집을 나간 사이 크리퍼의 집을 터뜨리세요. 자, 어떠셨나요? 보신 갑옷 말고도 엄청나게 많은 갑옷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자, 영상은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여러분? 자, 그럼 갑옷 추가 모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 보이는 수많은 갑옷들이 존재하죠. 이 갑옷들은 전부 다 능력이 한 가지씩 있습니다. 오늘 제가 그 능력을 한 가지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물론 앞서 영상에 보여드렸던 갑옷들은 여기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건 이미 다들 아시잖아요.
자, 일단 regrow 갑옷인데요. 잔디블록 갑옷이죠. 자, regrow를 하는 이유는 여기 regrow 효과가 붙어있기 때문입니다. 자, 잔디블록은 특이하게도 이렇게 머리는 잔디고 몸쪽은 흙이에요. 그래서 딱 입으면 이게 은신을 할 수 있죠. 길리 슈트처럼. 자, 잔디에 한번 가볼까요? 자, 은신이 네, 되는 것 같나요, 여러분? 안 되는 것 같죠? 자, regrow 같은 경우는 그냥 자동 회복이란 소린데 갑옷에 내구도가 있죠, 여러분. 용암에 들어갔다 나오면 당연히 내구도 깎이겠죠?
그렇다고 진짜 들어갈 필요 없었는데. 빨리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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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랄랄라.
오징어씨 안녕. 나중에 만나요. 자, 내구도 깎였죠, 여러분? 조금 있어봐요. 기다려보세요. 자, 3초만 세세요. 3초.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3초 세니까 이렇게 머리 부분이 다시 내구도 회복됐습니다. 이제 저쪽까지 걸어가는 동안 또 회복될 거예요. 자, 바지가 회복됐죠, 여러분? 근데 벗읍시다, 여러분. 어차피 벗어도 회복돼요. 그 다음 bedrock 갑옷인데요. 이 갑옷은 엄청납니다, 여러분. 제가 본 갑옷 중에 가장 효과가 좋은 갑옷이 아닐까. 자, 보세요. 체력이 3배가 됩니다. 3배. 30배가 됐죠, 체력이. 게다가 네, 아픕니다. 네, 용암은 아프네. 아, 용암 bedrock인데 왜 용암이 아픈 거지? 아, 이거 모르겠네. 빨리 물에 가서 꺼야겠다. 어우, 오징어씨 다시 보네요.
에이, 반가워요.
네, 넉백이 안 됐죠, 여러분. 화살 맞았는데 밀리지 않았어요. 보세요. 아이고, 아파. 이게 바로 붙어있는 효과입니다. 자, bedrock 갑옷이었습니다, 여러분. 엄청난 체력을 얻고 싶으시면 이 갑옷을 끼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은 모래 갑옷인데요. 모래 갑옷 효과를 알아보도록 하죠. 자, 모래 갑옷 효과는 펠링 효과입니다. 펠링. 펠링이 뭐냐면요, 드로프할 때 조금 더 어렵게 하고 싶으신 분들이 끼면 좋겠네요. 자, 좋아. 비행기 안으로 들어가서, 어휴, 아저씨. 아유, 아저씨 머리에 라디오 달고 뭐 하시는 거예요? 자, 펠링! 따! 3초밖에 안 걸립니다. 3초도 안 걸리죠? 이게 펠링 효과입니다, 여러분. 자, 아저씨! 다시 만났네요. 슬라임 갑옷 아저씨. 좋아요. 나뭇잎 효과 보겠습니다. 자! 모형탑 훈련. 뛰어내려! 따! 자, 여러분 떨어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나뭇잎 갑옷 효과 때문에 바람을 타고 살랑살랑 떨어지고 있는 거죠, 지금. 나뭇잎이 원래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여러분. 나뭇잎이.
난 나뭇잎이다.
자, 나뭇잎이 되어 어디 가는 거야? 나뭇잎에서 나뭇잎이 끌어당겼니? 자, 유리갑옷입니다, 여러분. 유리갑옷 같은 경우는 네, 보세요. 하나, 둘, 빼는 것도 어렵구만.
자, 여기 invisibility가 달려있는데 invisibility가 평범한 invisibility가 아닌 그냥 몸만 투명해집니다. 갑옷은 원래 유리라서 투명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투명 효과를 받을 필요가 없나봐요. 이거 invisibility 기대하고 이거 끼면은 낭패를 보겠습니다, 여러분. 전혀 투명이 아니잖아요. 아무리 봐도 잘 보이죠? 유리가? 이 갑옷도 아주 사소한 효과가 달려있는데요. 자, 보시면 여기 뮤지컬이란 기능이 달려있지만 성능은 그냥 걸으면 소리가 난다. 이게 전부예요, 여러분. 심지어 소리가 아주 경쾌한 소리도 아니고 그냥 어린아이가 노트블럭 두드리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뭐 마치 아르마딜로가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갑옷 끼면. 양털 갑옷은 소프트펠입니다. 네, 보시면 알듯이 그냥 가변 착지가 달려있어요. 자, 흑요석 갑옷. 흑요석 갑옷은 하트가 2배가 되죠. 대신에 용암 데미지를 받지 않습니다.
아, 뜨끈하다. 아, 따뜻하다.
이게 바로 용암 온천이죠, 여러분. 흑요석 갑옷을 끼고 용암 온천에 도전하세요.
아, 근데 좀 나가면 안 될까요? 너무 뜨거운데요.
자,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갑옷은 전부 다 세트를 착용해야지만 효과가 발동됩니다. 자, 제작대 갑옷인데요. 제작대 갑옷은 네, 이렇게 제작대가 없이도 제작대를 열 수 있게 해주는 갑옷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제작대를 열 수 있어요. 아주 편리하겠죠, 여러분? 자, 그 다음은 눈 갑옷인데요. 눈 갑옷의 효과는 엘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엘사. 자, 눈을 한번 뿌려볼까요, 눈?
Let it go, let it go.
소시, 어때요?
젊은이, 눈덩이가 인벤토리에 들어오잖나. 그만 뿌리게.
소시, 이거 엄청난 능력이라고요. 어때요? 제가 순식간에 날씨를 바꿔버렸어요. 제 위에만 구름이 생깁니다, 여러분. 제 위에만 구름이 생기기 때문에 엄청 간지도 나고 인벤토리가 항상 눈덩이로 꽉 차 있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죠. 여러분들 Let it go 부르면서 뛰어다닐 수 있습니다. 눈 갑옷, 프로스트 갑옷이었고요. 자, 다음은 선인장 갑옷인데 이것도 역시 소씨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자, 갑옷 이제 반절쯤 소개했네요. 저 선인장 갑옷 샀어요. 소씨 이러야 껴안아드릴게요.
아, 젊은이! 아, 아프잖아.
네, 소씨 되게 소리가 귀엽네요.
아하, 이거 내가 내는 거 아니야. 갑옷이 나는 거라네. 갑옷에서 나는 거라네.
선인장 갑옷 낀 다음에 싫어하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이렇게 몸을 부딪히면은 그 사람이 아픕니다. 자, 그 다음 사탕수 갑옷인데요. 사탕수 갑옷과 이 갑옷은 두 개 동시에 소개시켜드려야겠네요. 두 개가 반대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사탕수 일단 끼면 빨라집니다. 자동 신속이 붙어있죠, 이렇게. 용암도 한 번에 점프를
아다다다다다 하고 싶었는데 다다다다다다.
오, 살았다. 빨리 물로 가서 꺼야 돼.
자, 이 갑옷을 가지고 저 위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산 위쪽으로. 빨리 올라갈 수 있겠죠? 꽤나? 자, 여기서 사상수를 빼고요. 영원 모래를 끼면 몸이 느려지죠. 걷는 게 느려지는데 제가 소개시켜드린 건 이렇게 내려가는 속도 느려집니다, 여러분. 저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지금 내려가고 있네요. 어이, 닭씨, 안녕하세요. 저 내려가고 있어요.
호댁! 자, 아직도 안 내려갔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영원 모래 갑옷의 효과죠. 그냥 제 전체적인 제 시간이 느리게 가요, 되게. 자, 다음 발광석 갑옷입니다. 자, 일단 밤을 만든 이유는 이 발광석 갑옷은 딱 이렇게 끼면은 빛이 나기 때문이죠. 와우! 난 스스로 빛을 내는 사나이다. 자, 언제 어디서든 빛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발광석 갑옷은 정말 좋은 갑옷이 아닐까 싶네요. 자, 발광석 갑옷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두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 꼭 끼세요, 여러분. 자, 엔더스톤 갑옷 같은 경우는 이렇게 헛! 갑자기 초능력이 생겼다! 허! 텔레포트!
젊은이 이거 멋지구만.
소시한테 텔레포트! 한 번 더! 텔레포트! 텔레포트! 텔포! 이게 순간 계속 이동은 안 되고 쿨 타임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1초 뒤에 해야 돼요. 소시? 전 사실 울타리 안쪽에 있었습니다.
아니, 언제 거기로 갔나 젊은이? 분명히 바깥에 있었는데.
무슨 소리예요? 전 바깥에 있는데요.
젊은이 신기하구만.
전 나무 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엔더 갑옷의 효과죠. 허! 저는 담장도 통과할 수 있습니다. 허! 정말 재밌는 갑옷이 아닐까 싶네요. 텔레포트 가능해주는 갑옷. 허! 이렇게 갑옷 앞쪽으로 갈 수 있죠. 텔포 갑옷이 최고네. 그럼 텔포 갑옷은 껴놓지 말고 우리가 쓰죠? 나중에 돌아오기 편하니까. 자, 이번엔 command block 갑옷입니다, 여러분. 자, 이 갑옷 효과는 타임 컨트롤인데요. 자, 말 그대로 타임 컨트롤입니다. 보세요.
시간을 지배하는 자!
오, 와우, 별들이 아주 예쁘네. 안녕 달씨? 오, 방금 전까지 아침이었는데 어떻게 밤이 된 거지? 지금? 아니, 지금 왜 밤이 된 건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별이 이동하는 게 정말 예쁘죠, 여러분? 이 타임 컨트롤 갑옷을 끼면 이렇게 시간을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어요. 마인크래프트의 시간을 관장하죠. 아, 참고로 이게 계속 한 방향으로만 시간이 흘러가는데 저기 있는 command block 있잖아요. 이 일반 command block, 이걸 끼면 반대로도 시간이 가기 때문에 두 개가 세트죠. 이 갑옷은 prismarine 갑옷인데요. 자, 수중 호흡이 달려있습니다.
텔레포터! 텔레포터!
오케이, 벌써 물 앞까지 왔군.
자, 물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시야가 확보되면서 호흡이 달지 않게 됩니다. 이 물속은 이제 그냥 overworld나 마찬가지인 거죠, 여러분. 물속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바다 신전 같은데 이거 끼고 가면 거의 제일 좋겠죠, 여러분? 텔레포트! 한 번 더! 텔레포트! 한 번 더! 텔레포트! 자, 이러려고 엔더 갑옷 끼고 있던 거죠. 다음은 유광 테라코타 갑옷인데 이 갑옷은 딱히 끼진 않고요. 보여드릴게요. 그냥 멋집니다. 효과가 없어요. 아무 효과가 없어요. 자, 이것도 유광인데 마찬가지죠. 효과가 없어요. 자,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엔더 상자 갑옷입니다. 자, 삘이 오시죠? 어떤 능력인지 그냥 어디에서든 열 수 있습니다. 엔더 상자를 넣어볼까요? 이렇게 넣은 다음에 게임 모드 끼면 여기 그대로 이렇게 들어있죠, 여러분. 다시 꺼내죠. 얘를 이렇게 넣어놓고요. 좋아요. 이게 바로 엔더 상자 갑옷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있죠? 어디에서도 엔더 상자 연결되는 갑옷이에요. 자, 얼음 갑옷도 물로 가야 효과를 일으키기 때문에 텔레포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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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물 위를 걸을 수 있어요, 이렇게. 완전 엘사죠, 여러분. 엘사2.
Let it go, let it go. Can't hold back anymore. Let it go.
오, 내가 지나온 길이 근데 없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시간이랑 없어져요. 자연의 섭리로 얼음은 녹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그럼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이게 얕은 얼음 같은 깨지잖아요, 여러분. 그 강 얼음에서 놀다가 막 빠지는 경우 있죠, 여러분. 자, 실제로도 그게 일어납니다. 저도 빠져요.
빠졌다!
자, 그 다음은 색유리 갑옷인데요. 자, 끼면은 역시 투명이 되지만 이번에 색유리로 투명이 돼요. 결론은 아무 쓸모없다. 그 다음 command block 갑옷입니다. 역시 타임 컨트롤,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이 갑옷과 세트죠. 자, 이번에는 시간이 반대로 갑니다.
시간을 지배하는 자!
뭐 시간 가고 있는 거니? 가고 있네. 시간을 지배하는 자 반대로 갑니다. 이제 아까 전에 햇님이 이쪽으로 갔었는데 이번엔 반대로 가죠. 오, 또 별이 예쁜 그 상황 연출되는 건가요? 오, 별이 참 예쁘다. 자, 이렇게 별이 흘러가는 전부 다 별똥별로 만들 수 있어요. 별을 전부 다. 오, 별이 안돼. 별 끝나지마. 별이 끝나는 게 아쉬우시다면 이 갑옷 끼고 다시 돌리면 됩니다. <laughs> 그럼 다시 별이 지나가죠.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자, 여러가지 갑옷들을 추가시켜주고 갑옷에 상응하는 능력까지 추가시켜주는 엄청난 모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이만 바위골렘이었고요. 여러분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와우, 별이 정말 예쁜데?